네, 알파고, 알파고라는 구글이 보유한 천이백 대의 컴퓨터와 그 답이 없는 환경에서도 답을 찾아내는 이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탑재된 천이백 대의 컴퓨터와 바둑 챔피언 한국의 이세돌 구단과 맞붙었습니다. 사실은 많은 사람들은 대다수가 뭐 한국 인간이 이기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고요. 그게 이제 불과 십수년 전만 해도 거의 불가능하다고 얘기했던 일이 인공지능이 인류 바둑 챔피언을 잘 이겼죠. 한판 인간이 이겼죠. 네, 제가 그 사국을 봤습니다. 네, 그래서 어, 저도 다섯 시간 내내 보면서 아, 대단하다. 저도 제가 대학원 때 인공지능 관련 알고리즘을 가지고 연구, 논문으로 썼던 적이 있어서 저도 굉장히 유심 있게 봤는데, 인류가 구십 년대 후반인가 그 체스 챔피언을 이겼어요, 컴퓨터가. 그리고 안 일어날 거라고 봤어요, 바둑은. 왜 안 일어날 거라고 봤느냐? 이것 때문이었죠. 인공지능 분야에 이제 모라벡의 역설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문구가 있는데요. 인간에게는 어려운 게 로봇은 쉽고, 인간에게 쉬운 게 로봇은 어렵다. 삼천칠백팔십육 곱하기 이천칠백사십팔. 한 세네 살 아이면 고양이 강아지 구분하나요? 구분 쉽게 하죠. 세계 최대의 슈퍼컴퓨터도 고양이 강아지를 쉽게 구분하지 못합니다. 불과 한 사, 오 년 전에 어, 고양이와 인간을 이렇게 분류하는데 일 박 이 일 걸렸습니다. 그때 최초였죠. 컴퓨터는 답이 주어져야, 데이터가 주어져야 그거를 기반으로 학습을 해서 거기에 적합한 매칭의 답을 알려주지, 인간은 어, 예를 들면 강아지 개를 학습한다고 보면요, 그 뭐 셰퍼드, 어, 이게 셰퍼드야, 이거 개야, 그 다음에 뭐 저기 진돗개, 또 개의 종류를 막 우리 아이들한테 알려주고 나면 갑자기 불독을 보면, 한 번도 안 본 불독을 보면 아이가 얘가 개라고 알까요, 모를까요? 어, 해바라기, 뭐 할미꽃, 뭐 이렇게 꽃 같은 걸 알려주고 마지막에 약간 형태가 다른 안개꽃을 이렇게 딱 보여주면 얘가 꽃이라고 아나요, 모르나요? 알죠. 어떻게 아실까요? 안 배웠는데? 안 봤는데? 네, 감, 아, 직감. 훌륭하십니다. 인간은 어, 패턴을 인식합니다. 많은 양의 학습을 하지 않더라도 거기에 공통적인 패턴을 추출해서 그거를 플라워, 꽃이라고 아는 거예요. 의자의 형태가 아무리 달라도 이런 특징들을 공통적으로 갖고 있고, 컴퓨터는 어, 네 다리를 갖고 있고 뭐 수염이 있고 이런 게 예를 들면 강아지한데, 예를 들면 쩔뚝거리는 강아지를 보여주면 컴퓨터가 혼란을 일으키겠죠. 어, 이 네 다리인데 다리가 하나가 이상한데, 이런 혼란을 일으키지만 인간은 아닙니다. 인간은 특정한 답이 없어도 패턴을 인식해서 거기에 가장 적합한 걸 알아차릴 수가 있습니다. 인간 뇌의 아주 위대한 독창적인 능력이죠. 그리고 거기에 이제 추론, 직관 이런 기능들이 들어갑니다. 또 미래 예측 이런 게 들어가는데 컴퓨터는 그게 안 됐어요. 그런데 알파고 사건으로 이게 이제 깨어지기 시작했습니다. 네, 그래서 계산으로 안 된다는 건 어, 답이 없거든요. 바둑은 무한한 수가 있다고 하죠. 그래서 직관과 추론의 기능이 있지 않으면 최적의 이 착점을 두기가 어렵습니다. 그런데 이것을 이겼다는 건 인간 뇌의 고유한 영역에 이제 본격적으로 진입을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.